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당도유입니다. 오늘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laughs> 최근 들어서 이제 저도 별 생각 없이 이제 그냥 늘 기도하고 손님 보고 이러다가 수능 이제 관련돼서 또 시험 관련돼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어보니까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 저희 아들이 뭐 저희 딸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서 이제 시험 운, 수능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가, 아니면 내가 이번에 시험 운때를 잘 가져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수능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시험이잖아요. 정말 삼 년을 거의 준비를 했고, 뭐 혹은 요새는 오 년, 육 년도 준비를 해서 좋은 대학교를 가고 나의 미래를 결정하기 전에 큰 관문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시험 운 같은 경우가 그 우리가 뭐 띠별로 시험 운이 뭐 문서 운이 있다, 아니면 뭐 합격 운이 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마다 그것도 띠마다 다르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손님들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썰을 풀어드리자면, 시험을 보고 저희 집에 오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 시험을 합격할 수 있겠냐 그랬을 때 이미 시험을 보고 오셨기 때문에 뭐 잘 볼 거입니다, 뭐 운이 좋아서 합격할 것 같아요 이런 게 아니라 이미 답이 거의 정해져 있는 <laughs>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격할 수 있는 기운이 있는 건 맞지만 어, 운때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진짜 간발의 차이로 떨어질 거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실제로 그때 이 점 차이로 떨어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선생님 진짜 이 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이러면서 저 어떻게 내년에도 공부해볼까요? 그래서 해라, 충분히 공부를 해서 붙을 수 있으니 일 년 더 해봐라 제가 얘기를 해드렸고, 일 년을 하고 나서 작년 말이었나? 시험을 봤어요. 근데 진짜 일 점 차이로 떨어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기도를 많이 해드리고 진짜 신경을 많이 쓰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집중할 수 있는 기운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의 관건이 제일 크거든요. 그리고 집중을 한다고 하더라도 주위에서 도와주느냐 못 도와주느냐, 이제 수능 같은 경우는 또 내가 혼자 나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는 거지만 예체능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은 또 주위에서 도와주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한단 말이에요. 합격 운이 있고 불합격 운이 있다고 볼 때 합격 운이 많다고 하더라도 진짜 본인의 실력이라던가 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떨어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운이 있다고 무조건 붙는 건 아니고 기운이 있을 때 그거를 얼마나 더 끌어올려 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합격 운이 더 상승을 해서 합격을 할 건지, 아니면 합격 운이 있었으나 이 상승시키지를 못해서 여기서 간당간당하게 가다가 간발의 차이로 떨어졌어요 라는 것처럼 운대 자체도 다르기도 하고 그런 기운 자체를 어떻게 끌어올려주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불합격의 기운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뒤집어 버릴 수 있다던가 그걸 만들어줄 수 있는 기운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합격 운이 기운이 있어. 근데 공부를 너무 안 해. 아니면 혹은 그 분야에서 뭔가 시험적인 부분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안 해. 그러면 이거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 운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붙습니다, 이건 아니고, 합격 운이 있고 이 사람이 그만큼 공부를 하고 있느냐, 저희가 봤을 때 어, 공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고 합격 운도 있다? 어 그러면 이거는 너무 충분히 되겠는데요? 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합격 운이 너무 약해. 그러면 이 기운을 한번 올려보실래요? 라는 저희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아니면 공부를 안 해, 합격 운이 없어, 이거 패스하고도 다른 거 하자, 그런 <laughs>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많이 와서 우리 아이가 이번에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아니면 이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학교의 리스트를 뽑아오세요. 그러면 차라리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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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이 학교 이름을 보고 볼 때 어 여기는 가능, 어 여긴 불가능, 왜 이렇게 높은 데만 뽑아오셨어요? 라던가, 아니면 여기는 다 될 수 있으니 이 중에서 제일 괜찮은 곳을 찾아서 넣어보세요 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추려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너무 막연하게 저희 아이가 인서울 사 년제 학교 갈 수 있을까요? 이런 걸 물어보시면 <laughs> 인서울 학교 서울에 얼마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어느 학교를 갈 수 있다는 걸 얘기해드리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분 부분을 정해서 물어보시는 게 확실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고, 이전에 합격의 기운이 있는지, 그리고 이 아이가 합격을 할 수 있는지를 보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는 너무 열심히 하는데 뭔가 불안하다라던가, 아니면 아이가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인데 애매할 것 같다라던가 그러신 분들은 미리 체크를 하셔서 진로가 아니면 못 갈 것 같다 싶으시면 빨리 정리하시고 빨리 다음을 준비하시는 게 더 나아요. 괜한 희망을 가지고 있다가 떨어지면 사실 부모도 힘들고 자녀분들도 힘든 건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밀어붙인다 그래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학원을 가지 않고 집에서 공부했을 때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있고, 학원을 꼭 보내야지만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무조건 강제로 시키고 뭔가 열심히 하니까 우리가 더해줘서 얘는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 장기가 다른 것도 맞는 거고요. 실제로 저희 손님 중에 자녀분이 있는데 그분도 공부를 많이 시키려고 했는데 저희가 공부가 아니다, 예체능으로 가세요 라고 했는데, 공부를 그렇게 하지 않았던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예체능을 잠깐 시킨 것만으로 예고를 갔어요.
그런 것처럼 재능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그 재능이 어느 파트를 가지고 있느냐를 찾아주는 게 사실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부모가 우리 아이가 무조건 변호사가 돼야 돼요, 의사가 돼야 돼요, <laughs> 서울대를 가야 돼요, 이게 아니라 맞는 분야를 찾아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수능, 시험, 이런 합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노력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무당도유였고요. 감사합니다.